I love Yi Sun-shin.
I love Yi Sun-shin.
I love Yi Sun-shin. I love Yi Sun-shin. I love Yi Sun-shin.
I love you, Sushin.
미국에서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양 역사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붕괴되는 충격적인 순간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데요. 마치 예언처럼 현대사회의 부활한 해전의 전설은 이제 더 이상 감출 수 없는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고, 미국의 군사학교와 교육기관에서는 앞다투어 이 인물에 관한 커리큘럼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일까요? 사연을 통하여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씨엔엔 다큐멘터리 프로듀서 콜린 피어슨이라고 합니다. 지난 십 년간 저는 씨엔엔에서 수많은 전쟁사와 역사 다큐멘터리를 제작해왔어요. 주로 제 작품들은 나폴레옹, 넬슨 제독, 아이젠하워와 같은 서양의 전쟁 영웅들을 다뤄왔습니다. 제가 만든 다큐멘터리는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전했고 여러 상을 수상하며 역사 다큐멘터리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아왔죠. 그런데 최근 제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유튜브에서 시간을 보내던 중 젊은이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슈퍼히어로물을 구경하다가 이상한 발음의 이름이 눈에 띄었어요. 이순신? 이게 뭐지? 또 다른 마블 캐릭터인가? 호기심에 클릭해보니 이건 허구의 캐릭터가 아니라 실존했던 한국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러다 알고리즘이 미국의 국방 전문가 조던 윅스 교수의 열정적인 강연 영상을 추천해줬어요. 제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조던 윅스 교수는 충격적인 주장을 하고 있었어요. 세계 최고의 해군 사령관은 영국의 넬슨이 아닌 한국의 이순신입니다. 처음에는 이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알 수 없는 끌림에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강연을 들으며 제 마음속에는 깊은 충격과 호기심이 교차했는데 이순신이라는 이름을 들을 때마다 조던 윅스 교수의 눈빛은 더욱 빛났고 그의 목소리에는 진정한 존경심이 묻어났어요. 특히 열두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의 적선과 맞서 싸운 명량해전에 대해 설명할 때는 마치 자신이 그 전장에 있었던 것처럼 생생하게 묘사했습니다. 영상을 보던 중 교수가 인용한 이순신의 명언이 제 가슴을 움직이게 만들었는데요. 필사즉생, 필생즉사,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이 말에 담긴 깊은 철학의 전율을 느꼈고 그 순간 이 이야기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인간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경이로운 서사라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서양 중심의 역사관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각으로 세계사를 낱낱이 파헤쳐볼 필요성을 느꼈어요. 영상을 보며 느낀 점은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마치 깊은 바닷속에 숨겨진 보물과도 같았습니다.
그의 리더십, 전략, 인간성은 시대와 문화를 초월하는 보편적 가치를 지니고 있었어요. 서양이 아시아의 중심 인물을 견제하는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라는 생각을 하며 그 속에 숨겨진 실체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 미국인 만화가 올리 콤판의 이순신 장군 만화책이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어요. 이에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직접 현장 느낌을 보기 위해 시카고로 향했습니다. 시카고의 전문 서점에 들어서자 슈퍼맨과 배트맨, 어벤져스 같은 슈퍼히어로들의 나라답게 진열대마다 각종 영웅들의 이야기가 가득했어요. 그런데 이곳에 눈에 띄는 또 한 명의 영웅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순신 장군이었죠. 역사적인 인물이 만화책 속에 등장하다니 놀라웠습니다. 서점 관계자는 이 만화책이 각종 만화축제와 박람회 등 백여 개의 행사에서 완판을 기록하고 지금까지 십이만 부 이상이 판매되는 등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서점에서 만난 한 미국인 고객은 솔직히 저는 이순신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국 역사는 충분히 알려지지 않았어요. 특히 미국에선 더 그렇습니다. 라고 말했고 또 다른 고객은 이 이야기가 실화예요? 역사적으로 실제 일어난 일인 거죠? 라며 놀라워했어요. 허구의 존재가 아닌 실존했던 영웅, 진정한 슈퍼히어로의 이야기는 순식간에 많은 미국인들의 가슴속에 파고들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호기심이 가시지 않아 더 찾아보았는데 놀랍게도 해외 많은 언론에서 이미 이순신 장군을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영국 비비씨, 프랑스 언론, 심지어 독일 매체까지. 왜 우리 미국은 이렇게 중요한 역사적 인물을 제대로 소개하지 못했을까요? 이건 단순한 경쟁이 아닌 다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저는 다짐했어요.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미국 시청자들에게 알려야겠다. 진정한 영웅의 이야기를 전하겠다. 라고요. 좀 더 심층적으로 자료조사를 시작하면서 저의 생각은 완전히 바뀌기 시작했는데 이순신의 리더십은 넬슨 제독과는 전혀 다른 차원이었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전술과 전략, 병사들을 사랑하는 마음, 국가에 대한 충성심은 제가 지금까지 다뤄온 어떤 서양의 영웅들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깊이가 있었어요. 더욱 놀라웠던 것은 그가 처했던 상황이었는데 넬슨은 당시 세계 최강국 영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았지만 이순신 장군은 오히려 자국의 모함과 박해 속에서도 놀라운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투옥과 고문을 당하고 가족의 죽음까지 겪으면서도 끝까지 나라를 위해 싸운 그의 모습은 제가 알고 있던 어떤 영웅의 이야기보다도 감동적이었어요. 제가 이제껏 알고 있던 역사는 얼마나 편협했는지, 서양 중심의 역사관이 얼마나 많은 위대한 이야기들을 가려왔는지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남긴 난중일기를 영어로 번역해 읽으면서 저는 완전히 그의 이야기에 빠져들었어요. 전쟁의 포화 속에서도 어머니를 그리워하고 전투를 앞두고 병사들의 안위를 걱정하는 그의 인간적인 모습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종종 예상치 못한 만남이 인생을 바꾸기도 하는데 난중일기와의 만남이 저에게 그런 순간이었어요. 이순신의 난중일기에 완전히 빠져들게 된 저는 미국인 만화가 올리 콤판 회사와 접촉하기로 결심했고 며칠 뒤 설레는 마음으로 올리 콤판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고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올리 콤판은 우연한 기회에 이순신 장군을 알게 되었고 운명처럼 빠져들었다고 했습니다. 이어서 자신의 철학을 설명했어요. 슈퍼맨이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어려운 순간을 이겨내는 사람을 말하죠. 그 사람이 바로 이순신이에요. 이순신보다 영웅에 적합한 사람은 찾을 수 없을 거예요. 그의 말에서 진정성이 느껴졌습니다. 아무리 만화지만 상상 속의 인물이 아닌 실존했던 역사적 인물이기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합니다. 대화를 나누며 제 마음속에 새로운 관점을 열어주었고 그의 열정에 이끌려 더욱 깊이 이순신 장군에 대해 알아보고 싶다는 욕구가 강해졌어요. 올리 콤판은 마지막으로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습니다. 케이팝이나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매니아는 많지만 한국 역사 매니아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만화로 소개하는 건 더 적기 때문에 제가 희망하는 건 한국 역사에 대해 좀 더 다양하게 다루는 창작자들이 늘었으면 좋겠어요. 이 말은 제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올리 콤판과의 만남 후 이순신 장군의 찬란한 역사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확고해졌어요. 역사 다큐멘터리 프로듀서로서 이보다 더 매력적인 소재를 본 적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한국 취재를 결심했어요. 씨엔엔 본사에서 프로젝트 기획안을 제출하던 날, 프레슬리 팀장님은 저를 따로 불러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당신의 열정은 이해하지만 아시아의 해군 장수를 다루는 것이 과연 미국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까요? 그의 우려 섞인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확고했습니다. 프레슬리 팀장님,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는 단순한 전쟁 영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시대와 국경을 초월한 진정한 인간의 서사이며 현대에도 깊은 감동을 줄 수 있는 보편적 가치를 지닌 이야기예요. 제 눈빛에서 진정성이 전해졌는지 팀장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콜린, 솔직히 말하면 나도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지 의문이네요. 하지만 당신의 눈빛에서 진정성이 느껴졌기 때문에 기회를 드립니다. 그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말을 이었습니다. 콜린, 최선을 다해봐요. 하지만 객관적으로 접근해야 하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도록 전문가로서의 판단을 유지하세요. 프레슬리의 조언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번 건은 내가 개인적으로 밀어주는 거니 만약 실패하면 내 신뢰도에 타격이 크다는 걸 알아두길 바랍니다. 걱정 마세요, 팀장님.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사무실을 나오면서 마음은 단단해졌습니다. 그렇게 저의 이순신 프로젝트는 시작되었어요. 씨엔엔 역사상 처음으로 한국의 역사적 인물을 다루는 대형 다큐멘터리가 될 것입니다. 이미 현지 촬영팀과 수차례 화상회의를 진행했고 통영의 문화재 전문가들과도 긴밀한 연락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진정한 모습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저의 새로운 사명이 되었어요. 그의 이야기를 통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잊혀진 영웅의 위대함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과 이 다큐멘터리가 동서양의 문화적 장벽을 허무는 작은 계기가 되길 바라며 출국 날짜만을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우리 팀은 일주일 뒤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엘에이엑스를 출발해 열네 시간의 긴 비행 끝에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어요. 시차 때문에 눈이 무겁게 감겼던 피곤함은 있었지만 마음만은 피곤하지 않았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오자 서울의 현대적인 모습이 눈앞에 펼쳐졌는데 고층 빌딩들과 첨단 기술이 공존하는 도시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발전된 모습이었어요. 공항 도착장에서 미리 협의가 되어 있던 해군사 전문가 황수환 박사와 만나기로 했습니다. 도착 게이트를 빠져나오자 한 남자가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서 있었어요. 콜린 피어슨 씨죠? 저는 황수환입니다. 환영합니다. 그는 유창한 영어로 인사했습니다. 황수환 박사는 사십 대 중반의 학자로 선한 눈빛과 단정한 외모가 인상적이었어요. 우리는 지금 케이티엑스를 타고 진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그곳에서 버스로 갈아타고 통영으로 갈 거예요. 통영은 이순신 장군의 주요 활동 무대였죠. 황 박사의 사전 브리핑과 함께 부푼 기대를 안고 이동을 하였습니다. 케이티엑스는 미국의 고속열차와 비교할 때 속도와 편리함에서 확실히 한 수 위였는데요. 좌석은 넓고 실내는 깨끗해서 장거리 이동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불편하지 않았죠. 특히 케이티엑스가 시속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걸 보면서 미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속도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몇 시간을 달려 마침내 도착한 통영은 제 예상을 뛰어넘는 아름다움을 자랑했는데 산과 바다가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어서 다른 나라와는 다른 느낌으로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한산도로 가기 전 출출해진 배를 달래기 위해 박사님의 추천으로 들른 작은 식당에서 처음 맛본 충무김밥은 잊지 못할 맛이었어요. 밥알 하나하나가 쫄깃하고 단단했으며 고소한 기름에 볶은 달걀지단과 아삭한 단무지의 조화는 완벽했습니다. 여기서는 꼭 생선구이도 먹어봐야 한다면서 함께 주문했는데 생선구이보다 밑반찬으로 상이 뒤덮이는 걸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하였습니다. 심지어 무한으로 리필이 된다니 정말 미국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렇게 처음 맛본 충무김밥과 생선구이는 신기할 정도로 맛있었어요. 이런 맛은 미국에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식사를 마치고 한산도로 향하는 정기여객선에 올랐어요. 출렁이는 파도를 가르며 나아가는 배 위에서 사백여 년 전 이곳에서 벌어진 해전을 떠올렸습니다. 평화로운 바다 위로 펼쳐진 섬들의 풍경이 장관이었어요. 한산도로 향하는 배에 오르니 황수환 박사님이 임진왜란의 역사적 배경을 차분히 설명해 주셨는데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선조 이십오 년에 시작된 임진왜란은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조선을 피폐하게 만든 전쟁이었다고 합니다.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과 명나라 정복을 목표로 시작한 이 전쟁에서 이순신 장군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위대한 승리를 이뤄냈다고 해요. 임진왜란의 해전은 옥포해전을 시작으로 당포해전, 한산도대첩, 부산포해전, 명량대첩, 노량해전 순으로 이어졌다고 말하면서 영화 명량이 한산보다 먼저 개봉되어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지만 실제 역사에서 한산도대첩은 명량대첩보다 먼저 일어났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배가 좁은 해협으로 들어설 때마다 박사님은 이순신 장군의 전략적 안목을 설명해 주셨는데 복잡한 수로와 좁은 해협은 수적 우위를 점한 일본군의 장점을 무력화시키기에 완벽한 지형이었다고 합니다. 이 지역의 물길과 조류를 완벽하게 파악하고 있었기에 가능했던 전술이었다는 설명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어요. 그리고 거대한 일본 함대를 막아내기 위해 이순신 장군이 선택한 전술은 학익진이었다고 합니다. 학익진은 부채꼴 모양으로 적을 감싸는 진법으로 동서양을 막론하고 예나 지금이나 널리 쓰이는 전술이라는 점이 흥미로웠어요. 박사님은 이어서 학익진의 역사적 배경을 설명해 주셨는데 조선에서는 이미 문종 시기에 편찬된 신진법에서 이 전술을 다루고 있었고 흥미롭게도 일본의 장수들도 센고쿠 시대를 거치며 이미 잘 알고 있던 진법이었다고 해요. 이순신 장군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장사진, 어린진과 같은 다양한 진법을 수군에 도입하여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했다는 설명에 저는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수면 위로 비치는 햇살을 바라보며 박사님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이어갔어요.
한산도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은 일흔세 척의 조선 함대로 일본의 대규모 함대를 상대했다고 합니다. 적은 수의 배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것은 이 지역의 지형과 조류를 완벽하게 활용한 덕분이었어요. 이순신 장군은 기존의 전술을 단순히 모방하는데 그치지 않고 해전에 맞게 창의적으로 응용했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좁은 수로를 지날 때마다 박사님은 당시 해전의 상황을 상세히 들려주셨어요. 조선의 판옥선이 물살을 가르며 전진하고 거북선이 적진을 향해 돌진하던 순간들이 마치 눈앞에 펼쳐지는 듯 했습니다. 육지에서 쓰이던 전술을 바다에서 완벽하게 구현해낸 이순신 장군의 뛰어난 전술적 응용력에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 한산도에 가까워질수록 박사님의 설명은 더욱 생생해졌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단순히 전투만 지휘한 것이 아니라 치밀한 정보 수집과 면밀한 작전 계획으로 승리를 이끌어냈다고 해요. 적의 동태를 파악하고 최적의 전투 시기를 선택하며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는 탁월한 리더십까지 갖춘 위대한 장수였다는 설명이었습니다. 한산도 선착장에 다다를 때쯤 잠시 저는 생각에 잠겼고 수백 년 전 이순신 장군이 바라보았을 이 바다는 여전히 그 자리에 고요히 머물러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벌어진 승리가 조선의 운명을 바꾸어 놓았다는 사실이 더욱 실감나게 다가왔고 배에서 내려 부두에 발을 디디는 순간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마치 역사의 현장을 밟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제 이순신 장군의 지휘소였던 제승당을 먼저 가볼까요? 황수환 박사의 안내에 따라 산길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제승당은 이순신 장군이 당포해전과 한산도 대첩을 지휘했던 역사적인 장소라고 설명해주면서 제승당은 적을 이기는 집이라는 뜻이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한산도 대첩과 당포해전을 지휘했던 곳입니다. 황수환 박사가 설명했어요. 정면 다섯 칸, 측면 세 칸의 이 건물에서 이순신 장군은 참모들과 작전을 논의하고 전략을 수립했다고 해요. 이곳을 둘러보며 자연스럽게 넬슨 제독과 이순신 장군을 비교하게 되었는데, 넬슨 제독은 나폴레옹이 유럽을 석권하고 영국 본토를 위협하던 시기에 트라팔가르 해전에서 프랑스와 스페인 연합함대를 무찌르고 전사한 위대한 명장으로 평가되어서 런던의 트라팔가 광장에 그의 승전을 기리는 넬슨 동상이 서 있어요. 알고 보니 이순신 장군의 업적 또한 그에 못지않았습니다. 서울 광화문 한복판에 우뚝 선 이순신 장군의 동상, 부산을 비롯한 전국 각지에 세워진 그의 동상들이 이를 증명하고 있어요. 제승당 경내에 있는 귀성각에서 거북선의 모형을 보며 더욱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이곳 제승당에서 임진왜란 삼 대 대첩 중 하나인 한산도 대첩을 지휘했고 혁신적인 거북선을 이용해 적의 해상 보급로를 차단했어요.
귀선각에 전시된 거북선의 구조를 자세히 살펴보니 철갑으로 둘러싸인 등판과 정교하게 설계된 포구의 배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천칠백사십 년 영조 십육 년에 통제사 조경이 이곳에 유허비를 세우고 제승당이라 이름 지었다는 사실도 인상 깊었어요. 충무사, 한산정, 대천문 등 경내의 여러 유적들이 이순신 장군의 위대한 업적을 고스란히 전하고 있었습니다. 제승당 경내를 나와 한산정에 올랐을 때 넬슨 제독과는 또 다른 이순신 장군만의 독특한 면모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넬슨이 강대국 영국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승리를 이끌어냈다면 이순신은 오히려 자국의 모함과 정치적 박해 속에서도 놀라운 승리를 일궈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산정에서 바라본 바다는 이순신 장군이 전략을 구상하며 바라보았을 그 바다와 다르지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곳에서 그는 병사들과 함께 거북선의 활용 방안을 논의하고 적진을 기습할 최적의 시기를 가늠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대천문을 지나며 충무사로 향했는데 이곳에서는 매년 제례가 열린다고 합니다. 영국이 넬슨을 기리듯 한국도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계승하고 있다는 점에서 두 나라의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다만 이순신 장군은 단순한 군사 지휘관을 넘어 조선의 과학기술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했습니다. 거북선이라는 혁신적인 전함의 개발을 주도하고 이를 실전에서 효과적으로 활용한 그의 능력은 오늘날까지도 해군 전문가들의 연구 대상이 되고 있어요. 한산도에서의 깊은 감동과 역사적 의미를 마음에 새기며 충무공 이순신 기념관으로 향했는데요. 두 시간이 넘는 긴 여정이었지만 창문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지금까지 취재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정리해보았습니다. 제가 만들 다큐멘터리를 통해 씨엔엔 시청자들에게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지 깊이 고민했어요. 전쟁 영웅의 이야기를 넘어 한 인간으로서의 이순신 장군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의 난중일기야말로 이순신 장군의 내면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기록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황 박사님은 특별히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 명량대첩의 이야기를 들려주셨는데 이 위대한 해전은 이천십사 년 한국에서 명량이라는 영화로 제작되어 천칠백만 명이 넘는 관객을 동원했다고 해요. 그만큼 한국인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역사적 순간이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영화의 성공이 단순한 흥행을 넘어 이순신 장군의 정신이 현대에도 여전히 살아있음을 보여준다는 황 박사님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어요. 저의 다큐멘터리도 이처럼 시대를 초월한 이순신 장군의 가치를 전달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황 박사님은 이순신 장군님의 또 다른 이야기를 저에게 들려주셨는데 그의 길은 순탄치 않았다고 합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사월 십이일 이순신 장군은 선조와 원균의 모함으로 파직을 당했고 당시 암군 선조는 무능으로 조선을 임진왜란과 정유재란이라는 조일전쟁 고통에 빠뜨렸으며 백성과 수도 한양을 버리고 명나라까지 망명을 고려할 정도로 무능한 왕 중 하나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순신 장군에게 왜군 선봉장 가토 기요마사를 생포하라는 무리한 명령을 내렸어요. 이는 왜군의 계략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원균은 이를 이용해 이순신 장군을 모함했습니다. 류성룡과 이원익 같은 고위 관료들이 이순신 장군의 파직을 극구 반대했으나 소용이 없었죠. 결국 그의 자리를 이어받은 원균은 칠천량 해전에서 왜군의 유인 전술에 빠져 조선 수군의 핵심 전력인 판옥선 백오십여 척과 칠천여 명의 병사를 잃는 참패를 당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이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로 복귀했을 때 남아있는 배는 고작 열두 척뿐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선조에게 지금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옵니다. 전선이 비록 적으나 미천한 신이 죽지 않았으므로 적들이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라는 결연한 장계를 올렸습니다. 이후 백성들이 가져온 한 척을 더해 열세 척의 배로 진도 울돌목에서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기적 같은 승리를 이루어냈는데 명량해전 하루 전 그는 난중일기에 필사즉생 필생즉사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다는 뜻으로 그의 결연한 의지가 담긴 말이었어요. 자료를 바탕으로 장계를 썼던 당시의 긴박한 순간을 생생하게 그려볼 수 있었어요. 조정은 소란스러웠고 남은 열두 척의 배로는 도저히 싸울 수 없다며 수군을 해산하라는 의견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그의 장계에는 나라를 구하겠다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황 박사님은 난중일기에 기록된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이 오늘날에도 큰 가르침을 준다고 설명해 주셨는데 어려운 상황에서도 늘 병사들을 먼저 생각하고 백성들의 안위를 걱정했다는 기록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전쟁 중에도 백성들은 이순신 장군을 믿고 따랐어요. 명량해전을 앞두고 한 백성이 자발적으로 배 한 척을 가져와 전력이 열세 척으로 늘어났다는 이야기는 그를 향한 민심을 잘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울돌목은 해남과 진도 사이에 거친 해협인데 이곳에서 이순신 장군은 열세 척의 배로 삼백삼십 척의 왜군 함대와 맞서며 울돌목에 거친 조류를 이용해 적을 격파했죠. 이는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기적 같은 승리가 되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승리는 무기의 힘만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자연을 지혜롭게 활용하는 전략의 승리였어요. 황 박사님의 말씀처럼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전해주고 있어요. 위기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불굴의 의지, 자신보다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희생정신, 그리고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리더십은 현대사회에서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오십삼 년이라는 짧은 생애였지만 그가 남긴 정신적 유산은 시대를 초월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어요. 황 박사님과 함께 이순신 장군의 흔적을 따라가며 그 업적을 하나하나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의 전략적 천재성에 감탄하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가 품었던 리더로서의 책임감을 느낄 수 있었죠. 그렇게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를 따라가던 중에 우리는 충무공 이순신 기념관에 도착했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기념관에서 만난 여러 국적의 관광객들은 한결같이 이순신 장군의 업적에 깊은 관심을 보였어요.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이순신 장군의 전술과 전략을 연구하고 있었고, 많은 역사학자들이 세계 해전사의 관점에서 그의 업적을 재평가하고 있었습니다. 기념관을 둘러보며 취재했던 내용들을 정리해보았어요. 세계 여러 나라의 해군 교육기관에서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을 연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역사적 인물 연구를 넘어서 현대 군사교육에서도 그의 지혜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해외 군사학교들이 이순신 장군을 연구하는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많은 해군 지휘관들이 이순신 장군의 난중일기를 통해 리더십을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현대의 리더십 교육에서도 이순신 장군의 사례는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어요. 이제 씨엔엔 다큐멘터리 제작이 확정되었습니다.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이순신 장군의 위대함을 전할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이 다큐멘터리가 동서양의 역사적 편견을 넘어 진정한 영웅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서양에서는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아직 생소하지만 그의 업적은 분명 세계사적 가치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고 혁신적인 전술과 전략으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었어요. 세계의 젊은 장교들이 이순신 장군의 리더십을 배우고 있다는 사실, 그의 가치가 여전히 유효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 해군사관학교의 교관은 이순신 장군의 사례야말로 최고의 리더십 교과서라고 평가했어요. 이제 한국을 떠나 미국으로 돌아가지만 이순신 장군의 정신은 제 마음속에 깊이 남을 것 같아요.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의지, 조국에 대한 헌신, 이 모든 것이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씨엔엔 다큐멘터리를 통해 이런 가치들을 전 세계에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요. 더 이상 이순신 장군은 동양의 영웅이 아닌 세계가 기억해야 할 위대한 인물이 될 것입니다. 그의 지혜와 용기, 헌신과 사랑의 정신은 시대와 국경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어요. 한국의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전하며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콜린 피어슨 프로듀서가 이순신 장군에 관한 다큐멘터리를 통해 전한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발견을 넘어서 인간의 불굴의 의지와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주었습니다.
콜린 피어슨의 용기 있는 도전이 없었다면 이순신 장군의 위대한 업적과 리더십은 여전히 서양에서 알려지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순신 장군의 이야기가 미국 사회에 던진 반향은 앞으로 어떤 형태로 발전해 나갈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아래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일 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담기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